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의문문에 대해서 설명할 건데요. 의문문의 정의는 yes, no 또는 의문사를 사용하여 대답을 요구하는 의문문입니다. 의문사 없는 의문문은 비동사, 일반동사, 조동사가 있고요. 비동사는 비동사 주어, 현재 시제는 am, are, is, 과거 시제는 was, were를 씁니다. 일반 동사는 do, does, did, 주어 동사 원형이고요. 현재 시제는 do, does, 과거 시제는 did를 씁니다. 조동사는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이고요. 조동사에는 will, can, may, must, should 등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의문사가 있는 의문문은 비동사, 일반 동사, 조동사가 있고요. 비동사는 의문사, 비동사, 주어. 현재 시제는 am, are, is, 과거 시제는 was, were를 씁니다. 일반 동사는 의문사 do, does, did, 주어 동사 원형. 현재 시제는 do, does, 과거 시제는 did를 씁니다. 조동사는 의문사, 조동사, 주어 동사 원형이 있고요. 조동사에는 will, can, may, must, should 등이 있습니다. 참고로 의문대명사에는 who, 누구, which, 어느 것, what, 무엇이 있고요. 의문부사는 when, 언제, where, 어디서, why, 왜, how, 어떻게가 있습니다.